Yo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피기북 2 챕터 3가 나왔습니다. Refinery 정제소 한번 봅시다. 무슨 얘기를 하는지. 오, 그래서 지지를 절로 데려간 거야? 너 여기 와본 적 있어?
아니, 나 여기 잘 모르는데. 어쨌든 우린 할 수 있어.
참 긍정적인 폰이구만. 긍정적인 친구였어.
조심해, 겜글리쉬. 분명히 쟤네들 경비원들이 엄청 많을 거야.
아, 가드가 있어. 가드가 독이, 제가 가드인갑다. 제 근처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가드는 쏙 빼었다가. 안녕, 나는 여기 일하는 사람이야. 나는 여기서 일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쟤 뭐야? 오, 저 뭐야, 쟤 뭐야? 누가 문 닫았어! 문 닫았어. 아하. 하필이면 피기야. 얘는 뭐하고 있어요? 그냥 여기서 반성하고 있나? 30초나 지났는데 지금 너네 다 못 가? 이러면. 하하. 하하하. 다 잡아주지.
쭈빼기.
빨리 끝내야지. 빨리 끝내고 딴 거 해야지. 다시 해야지. 아, 그러지 마. 피기, 피기 살려줘. 어? 쟤 어떻게 도망갔지? 어? 도망갔어?
쭈빼기.
어허. 쟤만 잡으면 끝나요, 이제. 끝.
쭈빼기.
어? 새로 누가 또 들어왔나? 누가 또 들어왔구나, 새로. 저기 있다, 저 토끼. 내가 제일 중요한 토끼. 아, 저거. 아, 저거, 토끼. 잡아라, 잡아라, 잡아라. 제발 잡아라. 잡아라, 저 토끼 잡아, 빨리. 토끼가 너무 싫어. 아우, 아까워. 저 토끼를 잡아야, 저 토끼를 잡자. 토끼를 잡아야 돼. 토끼를 잡아야지. 오늘 밤을 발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다고. 토끼를 잡아야 해. 야, 얘 너 뭐야? 빨리 토끼 잡아. 얜 또 뭐야? 어깨 잡고 와. 다른 애 필요 없어. 토끼만 잡으면 돼. 아싸, 드디어 잡았어. 드디어. 오호! 야, 여자 못 봤어? 못 봤습니다. 어우, 씨, 어떡하지? 넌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일도 안 하고 줄넘기를 왜 하고 있어?
하나, 둘, 셋, 넷.
여기 있다. 잡았다, 이놈. 잡았다, 이놈. 저기 또 한 명 또 들어왔네. 아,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? 잘 도망가네, 쟤도. 아, 토끼 이어서 두 번째 여자애. 야, 너 뭐야? 저 지나갔잖아.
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진짜 저거 도움이 안 돼, 도움이. 어? 여기는 갈 데가 없을 텐데. 오, 잘 피하는데. 여긴 갈 데가 없을 텐데. 여긴 갈 데가 없는데. 아직도 안 끝났어. <laughs> 컵케이크 큐티. 아니면 얘 도기 퍼피. 얘네들이 해야지 게임이 쉬워질 것 같은데? 제발 나 아니어라. 도기 퍼피. 좋았어. 가위 열고 가서 빨간 열쇠. 빨간 열쇠가 제일 중요해. 빨간 열쇠. 얘한테 가스를 뿌린 다음에 이걸 열어. 그 다음에 노란색 키. 오, 아주 착착 진행이 되는데 지금. 지금 1분 30초 만에 이런 쾌거를. 노란 키를 열어. 그 다음에 당근을 빼서 도기한테 갖다 주는 거야. 그럼 도기가 뭘 해주겠지? 얘 포니였나? 포니? 도기였나 포니였나 모르겠네. 포니였네? 얜 말이니까. 뭐야? 오, 뭐야? 보라색 키. 이거 뭐 있어? 하얀 키 있다. 됐다. <laughs> 오, 때렸어.
토니 겜글리쉬, 다시 만나서 반가워. 내가 얼마나 많이 감염된 사람들을 처치했는지 못 믿을걸? 이젠 심지어 재밌어지고 있어.
지지, 너가 잘 있어서 참 다행이야.
그 사람들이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아차리기 전에 빨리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맞아, 겜글리쉬, 우리 빨리 나가자. 빨리 가자, 지지.
아, 잠깐만. 나 좀 삔 것 같아.
그거 감염된 사람들한테 긁힌 거 아니지?
너네 먼저 가.
Oh my god.
너 없이는 아무 데도 안 갈 거야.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 거야.
우리의 전우를 또 보내는구만.
어떤 도움을 말하는 거야, 포니?
치료약을 찾고 너를 구할 거야.
치약이 있었으면 우리가 여기 없었어도 됐을 거야, 포니. 넌 내가 그 사람들처럼 변하는 거 보기 싫지? 어서 가. 너희가 도망갈 동안 내가 미끼가 될 테니까.
지지.
잘 지내, 지지.
너네도 잘 지내. 보고 싶을 거야.
엄청 슬픈데? 아직 끝나지 않았어. 걔 우는 거야, 포니? 울고 있는 거야? 지진 어디 갔어? 지진 어디 갔어요? 아무도 물어보질 못해. 아무도 물어보질 못했어. 지금 지지가 여태까지 우리 구해주고 살려주고 했는데 여기서 헤어지는 거야? 이렇게? 아, 너무 슬프네요, 여러분. 이게 피기북 2 챕터 3였어요. 11월 1일에 나왔어요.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. 안녕.